아침이 힘든 당신, 상쾌한 아침이 필요하다면 한국인의 수면 환경과 습관까지 생각한 매트리스. 개운한 아침을 위한 최상의 선택. 아임슬리핑 프리슬립 롤팩 매트리스. Two section structure의 과학적인 설계로 체압 분산에 도움. 총 800개의 독립 포켓 스프링이 받쳐주는 지지력. Comfortable 3zone으로 많은 뒤척임에도 골고루 분산되는 체압. 더욱 넓어진 허리 hard spring zone으로 편안한 피팅감. 프리슬립 롤팩 매트리스의 6layer comfort 시스템. 상쾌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는 고급 퀼팅 니트 커버. 에어 웨이브 폼의 놀라운 피팅감과 뛰어난 통기성. 최적의 체중 분산을 위한 고탄성 폼 적용. 흔들림 최소화에 탁월한 800개의 개별 독립 포켓 스프링 적용. 위생 패딩 커버로 미끄럼 방지에 효과적인 도트 처리된 non-slip 커버로 롤 패킹 포장으로 빠른 택배 배송과 간편하고 쉬운 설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품질에 대한 인증. 전국 백화점, 대형 쇼핑몰 동일 브랜드. 이제 프리슬립 롤팩 매트리스가 당신의 개운한 아침을 도와드립니다.